타의 말과는 별로 관련이 없는 그 역사까지 내가 알아야 할 필요가 있나? 인더스강유역에 자리를 잡습니다. 그게 바로 쿠샨 왕조.
기분 좋게 출발합니다. 아침 먹고 여기 가볍게 돌려고요. 뭐 그리고 뭐 돈도 또 좀 환전 좀 더 하고, 그리고 내일 오늘 여기서 하루 더 벌고 내일 아그라를 갈 건데 아그라 가는 버스가 너무 비쌉니다. 지금 좀 있으면 축제여가지고 너무 비싸서 그 저기 뭐 특별 티켓이라고 해가지고 그게 여기 시간으로 대략 1시간 뒤에 열리거든요. 그걸 오픈런을 해가지고 티켓을 한번 예매해 보겠습니다. 안 되면 비싼 값 주고 버스 타고 가야 돼요. 네, 아그라까지. 왕궁은 너무 비싸가지고 안 보고 여기 하와 마할만 돌려갑니다. 여기 200루피여가지고 뭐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신발을 사야 되는데 <clears throat> 장난감밖에 안 보이네요. 장난감 진짜 많습니다. 신발을 보러 왔습니다. 인도는 쌀까요? 와, 7,000이면 얼마야? 7,000이면 14만원이네. 바이바이. 아, 빡대가리. 신발을 놓고 와가지고. 인도 브랜드 중에서 싼 거 있다고 하던데 한번 그거를 한 발품을 팔아봐야겠어요. 아니면 슬리퍼 신고 다니다가 그냥 네팔 가가지고 그냥 트레킹 하나 사던가.
오랜만에 포식합니다. 포식. 비싼 걸로. 450루피. 한국 돈 약 7,000원. 라자스탄 커리라는데 라자스탄 스타일 빵이고 맛있습니다. 이거는 커리. 이거는 커리. 이거는 커리. 이거는 커리. 인도에서 가장 맛있다는 라시를 먹으러 왔습니다. 라시. 라시 유명하대요.
India very famous this place.
I heard that this lassi is the one of the best lassi in here.
In the world.
In the world.
Yeah.
Delicious also.
Cheers.
Cheers. Are you from here?
Yes. Look nice.
Yes, I love Malacca. I love Malacca.
Nice rickshaw.
맛있네요, 진짜. 건강한 맛, 요거트. 덥습니다. 더워. 오랜만에 포식 좀 했네요. 비싼 것도 먹고. 아, 좀 오늘 크게 할 거 없어가지고 그냥 걸어 다니려고요. 걸어 다니고 싼 신발 있으면 신발 좀 사고 돈 환전할 수 있으면 환전 좀 하고. 200루피다. 그냥 신발 매장 들어왔는데 이게 인도 브랜드고 가격이 되게 쌉니다. 이렇게 멋진 신발이 한국 돈으로 35,000원 밖에 안 해요. 아, nice price.
It's a duplicate.
Really?
Really?
Oh my god. Fuck.
It's a children toys.
Really?
<laughs>
<laughs> 아, 참. 아, 쪽팔리네요. 그 200루피 그거 살짝 한번 쓰려고 딱 했는데 그 장난감 200루피라고 엄청 웃네요. 그나저나 신발 샀습니다. 이거 한국 돈으로 3만원밖에 안 하고 퀄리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품질도 이쁘고 이걸로 계속 다녀야겠습니다.
ले लेंगे, ले लेंगे, सबसे ले लेंगे।
Gold? Real gold. Are finding gold now? 여기 있네. 오랜만에 사치 좀 부리는 중. 한국 돈으로 3,000원입니다. 숙박비보다 비싸요. 야. I see.
It's a festive coming up, right? So people are.
Yeah.